언제나 당신 곁에 I'm your energy. 민포터의 ASMR 시작할게요.
민포터TV! 안녕하세요! 민포터입니다. 사실은 얼마 전부터 저희 요거 생겼잖아요. 마이크를 바꾼 건 아니고요. 일단 좋아 보이게끔이라도 하자! 라고 해서 작가님의 남동생분이 얼마 전에 군대를 가셨는데 그 전에 게임 방송을 살짝 하셨대요. 그래서 그냥 누나의 권한으로 팝 필터만 지금 달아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왕 괜찮은 마이크 없을까 좀 저희가 고민을 해봤어요. 마이크를 찾는 조건 첫 번째! 일단 가성비가 좋아야 돼요. 두 번째 조건은 조금 더 설치하기 쉬운 걸 좀 찾아보기로 했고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조건, 뽀대! 조금 우리도 있어 보이는 유튜버처럼 하고 싶잖아요. 그런 멋진 마이크가 없을까 찾아봤는데 따란! 게이즈 이지 마이크! 인기 유튜브 보니까 <laughs> 대부분 ASMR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민포터의 ASMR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
unboxing 집중해주세요. 여러분, 이제 unboxing 시작할게요.
이거 맞아요? ASMR? <laughs> 일단은 가격부터 좀 알려드릴게요. 69,000원. 여기 gazeshop.com 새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10% 할인 쿠폰이 나온다고 해요. 62,100원. <laughs> 아, 부끄러워라. 네. 하, 무슨 소리를 맨날 내야 됐지. 도르륵은 이제 안 할게요. <laughs> 따라라라라. 자, 이렇게 박스를 열면 제가 늘 제품을 살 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로 이거. 사용설명서. 게이즈 이지 마이크는 이거는 단일 지향성이 있고 전체 지향 두 가지 종류의 마이크가 있어요. 근데 보통 사람의 목소리가 들어갈 때는 주변 노이즈나 소음이 들어가지 않도록 단일 지향성 마이크를 쓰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. 조금 더 주변에 뭔가 소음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단일 지향성 하나 쓰시고 그 다음에 전지향성 요거를 하나 따로 하셔서 두 개의 소리를 같이 쓰시는 게 조금 더 소리를 들어갈 수 있어요. 요거는 방송국에서 일하는 민포터의 작은 팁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계속해서 구성품도 살펴볼게요. 팝 필터. 말을 하다 보면 파찰음이라고 해서 피읍 소리라던가 입술이 부딪혀서 나는 소리는 파, 파, 바람이 튀는 소리가 들려요. 근데 요거를 사용을 하면 조금 더 그거를 감소시켜줄 수가 있고요. 더불어서 요거 윈드스크린이라고 하거든요. 주변에 요런 바람 소리들 요거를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같이 합쳐지면은 극강의 필터가 되겠죠. 그리고 이게 뭐야? 아, 이거는 연결선. 이거 클램프. 이게 마운트인가? 마이크를 여기다가 껴서 고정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제가 <laughs> 사실은 이름을 잘 못 외워요. <laughs> 그래서 커닝페이퍼 밑에다가 좀 붙여.
<laughs> 제 눈이 자꾸 돌아가죠. 그리고 요거는 그 숏 마운트를 같이 조여주는 그 볼트인 것 같아요. 스탠드, 접이식 스탠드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우리 게이즈 이지 마이크가 들어있습니다. <laughs> 게이즈샵을 뜻하는 이 G 마크가 역시 붙어 있고요. 녹음을 해서 제가 말씀드렸죠. 뽀대! 그리고 약간 크기는 칠성사이다랑 거의 크기가 비슷하죠. 인터뷰할 때 이걸로 한번 인터뷰 해봐야겠는데? 제가 이번에는 똑같이 한번 요 위치에다가 저도 설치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이 마이크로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. 마이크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일단 제가 걸린 시간은 총 6분 12초. 한 가지 제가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릴게요. 이 G마크가 있는 쪽으로 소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이 앞을 볼 수 있도록 이 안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그 숨하는 구멍 뽕뽕뽕뽕뽕 뚫려 있는 게 있어요. 그 부분이 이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. 그럼 여러분, 가장 중요한 건 이 소리가 정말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거든요. ASMR을 해보기 위해서 요즘 화제의 괄도네넴띤, 정말 매운맛이 나는지, 꼬북칩, 똑똑똑똑똑똑 끊어지는 소리가 나는 이 포키까지. 마지막으로 맥주를 사실 한잔하고 싶었는데 지금 시간이 오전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맥주는 좀 그렇고 이 사이다와 함께 건전한 방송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제가 네넴띤부터 빨리 끓여오도록 할게요. 저 되게 약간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 같지 않아요? 오늘은 왠지 하. <laughs>
여러분, 음식을 다 준비했어요. 일단 사이다를 컵에 따라볼게요. 이제 괄도네넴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만 먹으라는데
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돼요.
꼬북칩을 먹어보겠습니다. 꼭 이런 걸 하더라고요, 먹방에서.
여러분, 저 간헐적 단식 중이에요.
먹는 거는 이렇다 치더라도 제 목소리가 저쪽에서도 좀 잘 들리는지 궁금해요. 이게 단일 지향성이니까 제 방 쪽으로 마이크를 살짝 틀어놓고 어느 정도까지 감도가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, 여러분.
민포터TV! 안녕하세요, 민포터입니다.
수치로 보는 것보다 이게 어느 정도의 감도를 갖고 있는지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해봤는데 어떠셨어요? 마음에 좀 드셨어요? 요 마이크는 사실은 조금 더 감도를 좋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이거 자체가 콘덴서 마이크이기 때문에 특별한 전압을 가지고 있는 팬텀 파워를 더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소리보다 더 정밀하고 더 다양하게끔 소리를 표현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. 되게 이 마이크가 그래도 그 전에 제가 사용했던 마이크보다 더 진짜 엄청 반짝반짝하지 않아요? 유튜브 하시는 분들 초기 비용 사실 좀 많이 처음에 들어가잖아요. 거의 30만 원, 40만 원까지도 들어가는데 가성비를 생각을 하신다면 이 게이즈 이지 마이크도 같은 선상에 올려다 놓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민포터와 함께 언박싱 그리고 ASMR 방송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미있고 여러분들이 흥미를 끌만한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죠? 좋아요와 구독 함께 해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
이렇게 숙여주세요.
수염이 자꾸 떨어져.
오, 좋다. 좋아요, 좋습니다.
레이디 가가.
라디오 가가야.
그럼 이제 뭐 해야 돼? 방송가에서도 많이 쓰고 있고 녹음가에서도 <laughs> 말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거 이렇게 방에다 놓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이다를 너무 급하게 먹었더니. <laughs>